학폭 겪은 뷰티풀너드, 가해자들의 충격 근황, 이슈청년. 개그맨 김대희 유튜브 채널 꼰대희에는 유튜버 최재우, 전경민으로 구성된 뷰티풀너드가 출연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에서 김대희는 찐따를 의미하는 너드라는 단어를 그룹 이름에 넣은 이유를 궁금해했는데요. 이에 잠시 머뭇거리던 최재우는 옆에 앉은 전경민의 눈치를 살피더니 저희 둘 다 이제 찐따 출신 이어가지고 라며 그룹명을 짓게 된 계기를 밝혔습니다. 전경민은 학창시절 빵셔틀 여러 번 해봤다. 재우는 나보다 더 심했다. 재우는 온몸에 파랗게 멍이 들어서 별명이 아바타였다 라며 학교폭력을 당했던 과거를 설명했습니다. 이어 최재우는 공격이 날아오면 팔을 들어서 막았는데 그럼 팔만 시퍼렇게 멍이 들고 하니까 푸른 팔의 재우라고 불렀다며 당시 기억을 토로하였습니다. 학교폭력을 당했던 기억에 사로잡히면 지속적으로 우울감이 찾아오는 것을 느껴 이를 개그로 승화시켜보자는 생각에 뷰티풀너드라는 활동명으로 유튜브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김대희는 너희들 마인드가 대단하다며 칭찬하는 동시에 가해자들에게 분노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경민은 일진이었던 친구들 근황이 궁금해서 SNS로 한번 찾아봤다며 교도소 서신 부탁드립니다. 올라온 거 보고 이야 맛동산이다 하고 국수 시켜 먹었다며 호탕하게 웃었다고 하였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아픈 기억일 텐데 진짜 대단하고 멋지다, 사이다 결말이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